여기만 보여?
여기가 서쪽이니까.
아, 그래? 동쪽에서는 안 보여?
안 보이지.
미쳤다. 너무 예쁘다. 멋지다. 노을에 빠졌어.
너무 행복할 것 같아. 드라이브 좋잖아.
와, 이거 선생님 딱. 아삭한. 그렇네. 하지만 술은 먹지 않아. 너무 건전한 거 아닙니까? 산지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. 우리 이제 줄 서면 큰일 난다. 이게 아, 그래? 아, 내가 아, 그 너무 들꽃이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와, 너무 예쁘다. 아, 엄청 차갑지? <laughs> 엄청 차갑지? 근데 촉감이 너무 좋다.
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겠다.
응. 야, 물 진짜 맑아.
익숙해지니까 이제 괜찮아. 어렵지?
여긴 또 다른 감성이다.
양.
구름 너무 예쁜데?
행복합니다. 여기 금귤에이드와 한라봉 에이드입니다. 맛있어요. 밴 고흐의 그림 같아. 아, 시원해. 헉!
이거 엄청
콤부차?
트러플 칩 다 올려. 왜 다시 옆쪽으로 꺾어.
꺾어, 꺾어.
일단 막 들어가.
오케이. 그런 다음에 뒤를 밀어.
어. 여기 옆에 다 보면서 안 긁는 선에서 최대한 들어가.
그다음에, 어허. 어허.
막 들어가.
네. 오. 오, 멋있어.
이거 다 자기 컵 안 가지고 다니면 돈 내야 된대.
스타벅스?
거의 그러게 스타벅스만 그런가?
아니면?
법적으로 바뀐다고 그런 것 같은데.
어, 바뀌었다. 짐을 다 썼습니다. 괌 같아. 대문도. 마지막 브이로그 샷입니다. 야, 안녕.
말 더웠어, 진짜.
맞아. <laughs> 커피가 말을 하네.
그 실수가 덜해지는 거고 안 해지는 거예요. 그게 삶의 지혜예요, 삶의 지혜.
삶의 이치네요, 진짜.
예. 그런 건 진짜 좋은 거예요, 좋은 거.
택시에서 삶의 이치를 배웠어.
아, 돼지고기.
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.
어, 덮밥?
어. 응.